그대 목소리를 전해주죠. Waiting on the road to shining star. 내 안에서 나를 꺼내 저기 저 푸른 언덕 위로 나 달려가고 있죠. 갇혀있던 날개를 펴고 하늘로 올라 새로운 나를 찾을 거야. 이제는 두렵지 않.
여러분 안녕. 마운드의 김시진 선수입니다.
김시진 선수. 자, 이 투수의 투구를 한번 지켜볼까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스트라이크.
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용암택, 별명택, 사직택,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심판 정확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아웃.
저런 스윙이 나와. 삼손 이상훈 선수, 머리를 날리며 던지는 직구는 상당히 공격적인 선수예요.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야, 백인천 선수, 초창기 한국 프로야구의 선구자적인 역할을 한 선수죠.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승엽 선수 밀어.
담장 너머로 갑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헛스윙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공끝이 살아있네요. 투수. 저런 공은 타자가 무척 싫어하겠는데요.
타석의 오지환 선수입니다.
강한 어깨, 대한민국 최고의 유격수 오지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힘이 정말 장사입니다. 밀어치고 당겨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빠지는 공인데 스윙을 하네요.
투수 볼배합이 정말 좋아요. 타자를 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어차피 네 타자 중 한
아웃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전 안타입니다.
스윙이 날카로운데요. 배팅 포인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
타자가 무브먼트가 심한 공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타자 볼인 줄 알았나요? 저건 휘둘러야죠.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안쪽 낮은 코스. 타자의 스윙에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공을 맞히질 못하고 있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고무팔, 무쇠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삼진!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파울인데요. 심판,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담장 너머로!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이 루, 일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저 공을 스윙하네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루수 침착하게, 이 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레전드 장효조 선수, 대한민국 최고의 출루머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최고의 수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타자의 안타 하나를 완전히 빼앗아버립니다.
좌익수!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